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은 버프너프덱 삼 탄 하기 전에 고스트 리워크 능력 재조정 받은 캐릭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목귀 능력이 대폭 바뀌었는데 원거리에서 방어형으로 사거리는 동일하게 바뀌었네요. 기본 체력이 레벨 일 기준으로 사백이십오에서 오백이십오로 됐고 제가 레벨이 십구 기준으로 체력이 구백삼이에요. 충목귀 소환체도 능력 조정을 받았네요. 원래는 공격력 감소 일 레벨 기준으로 십이었는데 오까지 떨어졌고 이동속도가 기존 일에서 이로, 근데 제가 레벨이 십구라서 공격력은 십이네요. 무엇보다도 특성이 제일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 충목귀는 공격 당할 때마다 소환체를 한 마리를 생성했다면은 지금은 소환체가 죽을 때마다 자폭 데미지가 생겼거든요. 일 레벨 기준으로 십인데 레벨 십구라서 자폭 데미지가 이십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청몽형령도 소환 범위가 변경이 됐는데 기존에는 제 고스트가 있는 위치까지 낼 수가 있다면은 지금은 장산범처럼 내 영역 내에서 자유롭게 낼 수가 있게 됐네요. 그 대신에 공격력이 감소가 되는데 일 레벨 기준으로 구십이에서 팔십으로 뚝 떨어졌어요. 지금부터 버프 캐릭터 한번 보죠. 승강귀, 엘리베이터 속도가 증가를 했는데 기존 사에서 육으로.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속도를 증가시키기보다는 마나를 좀 줄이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그래야지 승강기를 좀 자주 사용할 것 같거든요. 두 번째로 버프 받은 캐릭터가 입질쟁이. 체력이 감소가 되는 대신 공격력이 증가가 됐어요. 원래 기존 체력이 일 레벨 기준으로 육백오십사에서 오백칠십사, 무려 백이십이 떨어졌다면은 공격력이 일 레벨 기준으로 육십오에서 칠십이, 십이가 증가를 해가지고 잘 활용한다면은 타워를 금방 부수게 되죠. 다음은 너프 받은 고스트 발로우. 근거리 고스트 데미지 오십 퍼센트 반감이 되고 방어형, 원거리형 공격이 백 퍼센트 데미지 그대로 적용이 됐네요. 두 번째로 너프 받은 고스트 시두스. 석화 시간이 감소가 됐는데 이십 레벨 기준으로 삼 초였거든요. 네, 지금은 이 초로 바뀌었어요. 시두스가 죽었을 때 능력 반경이 감소가 또 됐는데 기존 삼에서 이로 떨어져서 너프 고스트는 여기까지고 버그 픽스로 정보가 바뀐 고스트가 있죠. 당목화 포지션이 원거리에서 방어형으로 변경이 됐는데 사거리는 동일하게 그대로 냅뒀어요. 라바나부 공격 delay가 이에서 삼으로 정상화가 됐다고 하네요. 덱을 짜봤고 승강귀, 발로우, 충목귀, 입질쟁이, 시두스, 청몽형령, 당목화까지 이대로 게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제일 궁금한 게 버프 받은 캐릭터인데 승강기가 얼마나 빨라졌는지 한번 보고 싶고 입질쟁이도 공격력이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충목기까지. 야, 잠깐만. 동상기가 온다고? 음, 아, 동상기는 일단 충목기를 한번. 한 대 맞았을 때 자폭하는 소환체가 생기죠. 아, 근데 자꾸 소환만 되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상, 오, 자, 청목평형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내 영역 내에서. 이 상태로 승강귀 소환. 가자! 얼마나 빨라졌을까? 어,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빨라졌나요? 똑같아 보이는데, 좀. 근데 확실한 거는 되게 좋다. 오. 잠깐만, 죽어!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응급치료. 잠깐만. 아니, 자폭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laughs> 잘 모르겠다. <laughs> 빠, 빨리, 빨리, 빨리 잡, 잡아야 돼, 이거. 와, 이거를 이렇게 복사한다고? 안 되겠다. 청목이 소환해야겠다, 이거. 아, 이거 힐, 힐하네. 빡! 아, 단목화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시두스. 아니다. 이거 발로로 근거리 막기 좋죠. 좋았어. 야, 좋아, 좋아. 시두스 이거 내줘야겠네, 이거. 장목화 만들어주고, 여기서 응급치료. 아, 발로 못 받았네. 좀 아쉬운데? 다시 단목화. 아, 이런 지하고 또 오네. 어떻게 막지? 음, 또 발로 내줘야겠다, 이거. 자, 발로 소환. <laughs> 차! 차! 오케이. 좋고. 그 다음 시두스까지. 차! 와, 당목화가 타워에 배치하니까 너무 좋은데? 어, 이거 복사한다고? 이러면 안 되지. 오, 좋아, 좋아. 낙내 받아라. 촤! 촤! 야, 너무 좋아. 아, 도안까지? 일단, 충목기 내주고, 단목화 만들어요. 어우, 야, 안 죽네. 응급치료 해주고. 야, 뭐야, 이거. 그렇다면 또 당목화, 타워 배치. 이 상태로 발로우. 잠깐만. 좀 도착했을 때, 지금이야! 촤! 어우, 바로 낙네? 웬일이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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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야, 잘 막네. 어? 잘 막아. 어, 좋은데? 이 상태로 또 발로우. 상대방 <laughs> 공격하기 바쁘죠. 야, 근데 단목화 너무 좋다. 이 와중에 안 되겠다, 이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충목이 내주고 응급치료 좀 해야겠다, 이거. 그 다음에 낙내로 바로 도안 없애요. 안 돼! 당목화 죽으면 안 돼. 다시 당목화 소환. 아이고, 짜증나죠, 상대방 좀. 이 상태로 충목기 소환해주고. 아니, 잠깐만. 입질쟁이 공격 좀 보고 싶은데. 지금 내줘야겠다, 빨리.
아, 지하국 또 왔지만은 저는 도착할 때 발로 낼 거예요. 여기다가 천목기 내야겠다, 이거. 그 다음에 또 단목화 만들어주고. 아, 피가 많이 다네, 확실히. 아, 입질쟁이가 체력이 많이 없어져갖고 피가 많이 다네요. 또 내주고, 자, 또 반복으로 이렇게 해줘요. 이번엔 시두스까지. <laughs> 절대 안 죽어. 야, 뚫 수가 없어. 이거 어떡하냐? 단목화도. <laughs> 야, 타워에 배치한 단목화는 절대적으로. 어, 잠깐만. 이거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야. 그 다음에 또 청목 성령 내주고, 낙내로 바로 도안 없애줘야 돼요. 아니, 근데 이건 나도 공격을 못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입질쟁이 소환하고, 자, 그 다음에 바로 승강기 태워서 보내버려. 제발 빨리 와. 엘리베이터였네. 아, 조금 빨라지긴 했다. 아주 조금. 이 상태로 바로 또 <laughs> 발로우 소환해주고, 오, 야, 타워 겁나 센데? 어, 이렇게 해서 과연 딱 이겼네요. 오늘의 결론은 단목화랑 발로우는 사기다.